수천 년 전 성경에 기록된 놀라운 과학적 사실들. 여러분, 인류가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확신하고 우주 공간에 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게 언제인지 아시나요? 놀랍게도 현대과학이 이를 증명하기 수천 년 전에 이미 이 모든 사실을 기록한 책이 있습니다. 바로 성경입니다. 기원전 칠백 년경 쓰인 이사야 사십 장 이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. 여기서 궁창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쿠구창은 원 혹은 구, 스피어를 의미합니다. 인류가 마젤란의 세계 일주를 통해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몸소 체험한 것이 천오백 년대니까 성경은 무려 이천이백 년이나 앞서 지구의 모양을 묘사하고 있었던 셈이죠. 더 놀라운 건 욥기 이십육 장 칠 절입니다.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고대인들은 거대한 거북이나 코끼리가 지구를 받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. 그런데 성경은 현대과학이 발달하기 수천 년 전 성경은 이미 지구가 아무것도 없는 허공우주 공간에 떠 있음을 정확히 묘사했습니다. 십칠 세기 과학자 뉴턴의 발견한 만유인력에서 말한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는 서로를 끌어당긴다 는 법칙을 통해 그 이유를 밝혔는데요. 그러니까 사과가 땅에 떨어지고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것과 같은 이치로 지구가 우주에 안정적으로 머무는 것은 바로 이 중력 때문입니다. 성경은 이 거대한 우주의 원리를 뉴턴보다 이미 수천 년 전부터 보이지 않는 힘에 매달린 모습으로 선포하고 있었습니다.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이 나오기 훨씬 전의 기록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? 마지막으로 전도서 한 장 칠 절 말씀도 놀랍습니다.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. 이는 강물이 바다로 가지만 바다가 넘치지 않고 다시 순환한다는 물의 순환 원리입니다. 십칠 세기가 되어서야 과학적으로 체계화된 이 원리가 수천 년 전에 지혜왕 솔로몬의 입을 통해 이미 선포되었습니다. 오늘날 우리 성경이 시대를 앞서간 진리를 담고 있는 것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꾹, 댓글에 흔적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